다 같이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새벽에 우리 가운데 오셔서 역사하시며 은혜로 채워 주옵시며 영광을 거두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이십일 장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문은 참 좁으며 생명으로 인도하는 그 길은 참 험하니. 오백이십일 장 찬송입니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문은 참 좁으며 생명으로 인도하는 그 길은 참 험하니 우리 몸에 지워 있는 그 더러운 죄짐을 하나 없이 벗어놓고 힘써서 들어갑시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이 세상에 많은 사람 큰 문으로 들어가 넓은 길로 갈지라도 멸망으로 끝나니 세상 헛된 부귀영화 모두 내어버리고 주의 말씀 순종하여 그 생명길로 갑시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구원의 문 열렸으니 주의 공로 힘입어 주저 말고 들어가서 생명길로 갑시다. 구원의 문 닫힌 후엔 들어가고 싶으나 한 번 닫힌 구원의 문 또 열려지지 않으리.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아멘. 오늘 보실 말씀은 창세기 십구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창세기 십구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 사람들이 롯에게 이르되 이 외에 네게 속한 자가 또 있느냐? 네 사위나 자녀나 성중에 네게 속한 자들을 다 성 밖으로 이끌어내라. 그들에 대한 부르짖음이 여호와 앞에 크므로 여호와께서 이것을 멸하시려고 우리를 보내셨나니 우리가 멸하리라. 롯이 나가서 그 딸들과 결혼할 사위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 하되 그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더라. 동틀 때에 천사가 롯을 재촉하여 이르되 일어나 여기 있는 네 아내와 두 딸을 이끌어내라. 이 성의 죄악 중에 함께 멸망할까 하노라. 그러나 롯이 지체하매 그 사람들이 롯의 손과 그 아내의 손과 두 딸의 손을 잡아 인도하여 성 밖에 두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자비를 더하심이었더라. 그 사람들이 그들을 밖으로 이끌어낸 후에 이르되 도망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함을 면하라. 롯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주여 그리 마옵소서. 주의 종이 주께 은혜를 입었고 주께서 큰 인자를 내게 베푸사 내 생명을 구원하시오나 내가 도망하여 산에까지 갈 수 없나이다. 두렵건대 재앙을 만나 죽을까 하나이다. 보소서 저 성읍은 도망하기에 가깝고 작기도 하오니 나를 그곳으로 도망하게 하소서. 이는 작은 성읍이 아니니까 내 생명이 보존되리이다. 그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에도 네 소원을 들었은즉 네가 말하는 그 성읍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그리로 속히 도망하라. 내가 거기 이르기까지는 내가 아무 일도 행할 수 없노라 하였더라. 그러므로 그 성읍 이름을 소알이라 불렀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소돔 고모라 지역으로 보냈습니다. 그곳엔 누가 살고 있었습니까? 아브라함의 조카 롯과 그 가족들이 그곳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그 천사들을 그 성에 보내신 것은 십삼 절 말씀에 보니까 그 성에 있는 사람들의 부르짖음이 크다. 고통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피해를 입는 연약한 사람들이 있다.
그래서 그들이 고통을 당하도록 불의한 일을 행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는 거지요. 그래서 대표적인 범죄는 동성애입니다. 동성애 범죄뿐만이 아니라 그 외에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모든 면에 타락하고 부패한 사람들이 그 땅에 너무 많아서 하나님께서 이제 그들을 멸하시려고 천사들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롯이 이제 네게 속한 사람들, 롯에게 말합니다. 천사들이 사위나 자녀나 성중에 네게 속한 자들 다 밖으로 이끌어내라. 그런데 그 롯이 나가서 그 딸들과 결혼할 사위들, 이제 앞으로 결혼할 사위들에게 하나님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서 이곳에서 빨리 떠나라. 그래야 살 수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사위들은 십사 절에 보니까 농담으로 여겼더라. 이 말은 우스갯소리, 천사들을 통해서 주어진 이 하나님의 말씀을 조롱했다, 그런 말입니다. 참 심각한 일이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천사가 롯을 재촉합니다. 일어나라, 빨리 두 딸을 이끌어라. 내 아내 두 딸 이끌어내라. 여기에는 사위들이 빠집니다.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기니까 이미 제외가 된 거예요. 이 성의 죄악 중에 함께 멸망할까 염려가 된다. 근데 롯이 지체합니다. 그러니까 천사들이 롯의 손과 그 아내의 손, 두 딸의 손을 막 잡아서 인도합니다. 그래서 그들을 성 밖에 둔 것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자비를 더하심이었더라. 그 성 안에서 나름대로 평안하게 살던 그 삶에서 벗어나게 했어요. 왜 이러십니까? 왜 우리를 끌어내십니까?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선하심이고 자비하심이었어요. 그들에게 자비를 더하신 것이었다. 그래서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때로는 벗어나게 되는 일들이 있어요. 갑자기 어려운 일을 당하는 일도 있어요. 작은 불편함이 있어요. 근데 나중에 돌아보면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자비하심이었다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천사들이 말합니다. 이제 도망할 때 도망해서 생명을 보존하는데 뒤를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고 빨리 도망가라. 그래서 롯이 그들에게 말합니다. 주여, 내 주여, 그리 마옵소서. 주의 종이 주께 은혜를 입었고 주께서 큰 인자를 내게 베푸사 생명을 구원하시오나 내가 도망하여 산에까지 갈 수 없나이다. 두렵건대 재앙을 만나 죽을까 하나이다.
저 성읍은 도망하기에 가깝고 작기도 하오니 나를 그곳으로 도망하게 하소서. 이는 작은 성읍이 아니니까 내 생명이 보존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로 속히 도망하라. 그 성의 이름은 작은 성 소알이라 하는 것으로 이제 그들이 도망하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것은 하나님의 심판은 어떤 것입니까? 반드시 일어날 사건입니다. 개인적으로는 그 사람이 이 땅에서 생명이 끝나면 개인적인 종말을 맞이하고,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가 말씀한 대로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뭐가 있습니까? 심판이 있으리니 그랬어요. 사람이 다 이 땅에 와서 살다가 때가 되면 죽습니다. 누구도 그날을 알 수 없지만 하나님 부르시면 노인뿐만이 아니라 젊은이, 어린 아이도 또 사고나 병으로, 전쟁으로, 여러 가지 천재지변으로 인해서 생명을 잃을 수 있습니다. 그 후에는 하나님 앞에 가서 심판을 받게 되는 겁니다. 네가 이제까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을 믿었느냐? 이것입니다. 믿지 않으면 다 죄인으로, 죄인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지옥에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나의 죄를 회개하고 내가 죄인입니다. 예수님 나의 구주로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믿는 사람으로서 이제 거룩하게 진실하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그렇게 산 사람들은 그 믿음을 가지고 천국에 들어가게 되는 그런 심판이 있는 거지요. 하나님의 심판을 농담으로 여기고 여전히 죄를 먹고 마시고 내 맘대로 살고 친구들과 어울려 살고 그런 사람들 결국은 마지막에 그 심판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도 팔월 육일 오전 여덟 시 십오 분 일본 히로시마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이제 직장으로 출근하고 전차를 타고 예, 인사를 나누고 어린 학생들이 학교에 가고 제잘거리고 막 이런 시간입니다. 그런 시간에 갑자기 그 히로시마 지역에 원자폭탄이 투하가 됐어요. 그 원자폭탄은 뭐 길이가 한 이만큼 됩니다. 그것을 제작하는데 그 당시 이십억 불이 들었대요. 연구 비용부터 해서 엄청난 연구를 했어요. 리틀 보이라고 하는 원자폭탄입니다.
이것이 떨어지면서 떨어지면서 그 폭탄이 터지면서 폭발 그 동시에 직후에 약 십사만 명이 사망을 했습니다. 그 원자폭탄의 빛을 쳐다보기만 해도 죽었고요. 건물이 막 녹아내리고 부서지고요. 폭풍에 의해서 사람들이 죽었는데 그 해 말까지도 더 많은 사람들이 후유증으로 죽었어요. 수십 년 동안 그 방사능 피폭 때문에 수십 년 동안 암으로 고생하고 백혈병으로 고생하다가 죽고 또 유전이 되어지고 엄청난 엄청난 재앙이죠. 그런데 그 며칠 전에 미군은 이제 우리는 미군입니다. 우리는 당신들을 사랑합니다. 이제 포탄이, 폭탄이 떨어질 테니까 다른 지역으로 빨리 피하여야 됩니다. 그렇게 경고 메시지를 했어요. 그러나 사람들이 그것을 믿고 뭐 회사도 옮겨간 데도 있고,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고 농담으로 여긴 사람들은 그냥 고통을 당한 겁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 당시에 독일, 일본 서로 연합하면서 세상에 그렇게 악한 짓을 온 세계에 행했습니다. 수백만 명, 수천만 명, 이 독일은 천만 명이 넘는 사람들을 학살을 했어요. 참 기가 막힐 노릇이지. 이 일본도 주변에 있는 나라들을 전부 침탈하고 죽이고 빼앗고 악한 일을 힘썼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에는 하나님이 거룩한 전쟁을 일으키시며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거죠. 그래서 연합군들이 이렇게 해서 미국이 개발한 원자폭탄이 떨어지면서 바로 팔월 십오일에 일본이 항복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심판하시는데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농담으로 여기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이렇게 살기 좋은데 하나님이 어디에 있어? 지옥이 어디에 있어? 천국이 어디에 있어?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경고하시는 말씀에 깨어있지 못하고 무시하고 조롱하고 하나님 말씀하시지만 여전히 내 맘대로 살 거야, 내 뜻대로 살 거야 이러면서 살아가는 부분은 혹 없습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히로시마에 떨어졌던 원자폭탄, 이 정도가 아니라 온 지구 전체를 심판하시는 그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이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심판의 주로 재림하실 때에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있는 사람들은 공중으로 다 들림받게 돼요. 그래서 혼인잔치에 들어가게 되고 심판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것은 우리가 받을 심판을 하나님이 대신 쏟아부으신 거지요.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하나님, 죄에 대해서 반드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볼 때 두 가지를 생각해야 돼요. 예수님 때문에 나는 구원받았다. 그러면 죄에 대해서 심각한 두려움을 가져야 됩니다. 이제는 죄를 멀리 해야 돼요. 죄를 생각도 하지 말아야 돼요. 죄와 결별해야만 하나님의 심판이 아니라 영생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교회 출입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수십 년 동안 평생, 평생토록 교회 다니면서 나 신앙생활 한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나 그러면서도 여전히 자기 뜻대로 죄를 짓고 하나님의 말씀을 조롱하고 농담으로 여기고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지고 우리가 또한 볼 때에 그 말씀 앞에 무릎을 꿇고 내 자신을 날마다 정결하게 하고 죄악으로부터 멀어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룩한 성도가 돼야만 하는 것입니다. 농담으로 여겼던 이 사위들, 천사들이 이 롯의 가족들의 손을 이끌고 나갈 때 그들의 손을 붙잡지 않았어요. 롯과 아내와 그의 딸들을 붙잡고 나갔을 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결코 농담으로 여기는 이 무서운 죄를 짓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늘 겸손하게 내 생각, 사람들의 생각, 그 잘못된 사람들의 그 목소리 거기에 청종하지 말고 주님께 더 집중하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 진정한 예배자들이 다 되셔서 날마다 주님 주시는 기쁨과 평강을 누리시고 심판을 두려워하지 않으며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천국을 누리는 그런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육십오 쪽의 골방기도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가볍게 여기지 않고 죄에 대한 심판과 구원의 손길을 주변에 담대히 전하게 하소서. 우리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은 심판하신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시다. 이 소식을 끊임없이 가슴에 품고 전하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천지를 창조하신 능력의 말씀이요 우리를 살리시는 자비의 말씀인 것을 믿습니다. 또한 하나님 아버지 공의로우심으로 우리 인생들의 죄를 해결하시기 위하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신 하나님이신 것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우리의 죄를 철저하게 회개하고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바르게 살아갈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을 믿는다고요 교회에 출입은 하지만 여전히 내 뜻대로 내 욕심대로 내 나태함과 세속적인 것을 가슴에 품고 하나님의 말씀을 조롱하고 무시하며 농담으로 여기며 살아왔던 죄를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과거로부터 지은 죄를 철저하게 회개하고 주님이시여 사람에게 지은 죄 사람에게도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며 피해를 끼친 것이 있으면 잘 갚아내게 하시고 이제는 주님과 함께 거룩하고 경건한 삶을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대한민국 땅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진노의 숯불을 머리에 짊어지고 사는 사람들 주님 앞에 회개하며 아버지 하나님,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 모든 사람들이 서로 서로 존중하고 공의를 행하며 사랑하며 아버지 하나님이 복주실 만한 나라가 되게 하소서. 죄악을 쌓아놓다가 주님이여 일본 히로시마에 주님 원자폭탄이 떨어진 것처럼 이 땅이 심판받을 땅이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아버지 하나님 온 세상에 주의 복음을 전하는 민족이 되어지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게 하옵소서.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묵상하며 기뻐하며 감사하는 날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기도회를 마치겠습니다.